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오늘 2019년 6월 고1 모의고사 30번부터 32번까지 진행할 건데요. 조금은 어려워질 수 있는 구문들이 등장할 겁니다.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해석해 나가면서 주어와 동사가 뭔지부터 정확하게 판단하시면 그렇게 힘들지 않게 해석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30번 문제입니다. ABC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와 있네요. 자, 주어 동사 한번 찾아보죠. School assignment. 주어죠. 동사 have required 라는 동사 형태가 보이죠. 학교의 과제는, 학교의 숙제는 전형적으로 have required, 요구했습니다. 뭘 요구했냐면요. 학생들이 혼자 일하도록, 혼자 하도록 요구해 왔습니다. This emphasis on, 자, 이러한 강조입니다. 근데 어떤 강조예요? Individual productivity. 어떠한 개별 생산성에 대한 강조는 reflected, 반영했습니다. 어떠한 의견을요. 어떤 의견입니까? 독립성이라는 것이 is a necessary factor for success. 어떤 성공을 위한 뭐 필수 요인이다 라는 의견을 반영했다라는 거죠. 여기서 나와 있는 that도 우리는 동격이라고 하는데요. 앞에 선행사, 명사 형태가 있고 뒤에 문장의 구조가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나왔을 때 우리는 동격의 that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동격의 that은 뭐뭐라는 정도라고 해석하시면 좋습니다. Independence가 필수적인 부분이다 라는 의견이라고 생각하시면 해석하기 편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Having. 자, the ability to take care of oneself without depending on others. 문장에서 주어는 having입니다. 어떤 능력을 가지는 건데요. 어떤 능력입니까? To take care of oneself. 어떤 사람을 스스로를 뭐하는? 관리하는 능력을 가지는 것. 뭐하지 않고요. Without depending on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는 관리하는 능력을 가지는 것은 was considered. 여겨졌습니다. 동사 형태 보이시죠? 뭐라고 여겨졌나요? A requirement for everyone. 모두에게 요구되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Consequently 라는 표현, 따라서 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선생님들은 어디에 있는 선생님들이죠? 네, 과거의 선생님들은 Less often arranged. 덜 종종 arranged group work. 어떠한 모둠 활동을 만들었고요. 덜 만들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encouraged. 장려했습니다. 아니, 덜 장려했습니다. 누가? 학생들이 뭐하도록? To acquire teamwork skill. 어떠한 팀워크 기술을 배우는 것을 덜 권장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However, 하지만 since the new millennium, since라는 표현은 뭐뭐 이래로라는 뜻이겠죠. 새로운 밀레니엄, 새 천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새로운 밀레니엄 시대 이후에 기업들은 have experienced, 뭘 경험을 하고 있죠? 더욱더 글로벌한 competition, 이 더욱더 국제적인 경쟁을 경험하고 있답니다. 근데 어떤 경쟁입니까? 요구하는 경쟁이죠. 뭐를요? Improved productivity. 어떠한 향상된 생산성을 요구하는 더 많은 국제적인 경쟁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자, 이러한 상황은 has led, 이끌었습니다. 누가? 사장들이 주장하도록 이끌었습니다. 뭐라고 주장하도록요? Newcomers to the labor market. 어떠한 노동시장으로의 새로운 사람들이죠. 노동시장의 초입자들이 뭐 한다고? 뭐 해야 된다고? 제공해야 된다고요. 뭐를? Evidence of traditional independence. 어떠한 전통적인 독립성의 그러한 evidence, 뭐 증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것도 해야 되지만, 이것도 제공을 해야 되지만, but also 뭐 해야 된다? Independence. 어떠한 상호 의존성이겠죠. 뭐하는? 팀워크 능력을 통해서 보여지는 어떠한 상호 의존성도 입증해야 한다고 요구하도록 만들었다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떤 거예요? 국제시장이 점차적으로 어떠한 증가된 생산성을 요구하는 그 경쟁의 사회이기 때문에 예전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전통적인 independence, 뭐죠? 혼자서 전통적인 독립성이 중요했었어요. 하지만 또한 뭐도 중요해지고 있다? 팀워크 능력을 통해서 보여지는 상호 의존성, 이것도 또한 증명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the challenge for educators.
교육자들을 위한 이러한 도전 과제는 뭐 하는 것이다? Is to ensure, 어떠한 보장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를요? 개인의 개별 능력을 보장해야 되고요. In basic skills, 어떠한 기본적인 기술에서 어떠한 그 개인의 능력을 보장해 주는 것이죠. 뭐 하면서? While adding, 더해주면서, 뭘 더해주면서요? Learning opportunity, 어떠한 기회를, 그쵸? 학습의 기회를 늘리면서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떤 학습의 기회입니까? 가능하게 하는 학습의 기회죠. 학생들이 to also perform well in teams, 어떠한 팀에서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학습 기회를 늘려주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어려운 문장이죠? 그러니까 과거 그리고 지금 시대의 교육자의 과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옛날에는 혼자서 할 수 있는 개개인의 능력이 참 중요했지만 지금은 그 능력뿐만 아니라 서로서로 팀워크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서로 대한 상호 의존성이 중요하다라고 이제 아이들이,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그렇게 가르쳐야 한다라고 나와 있는 글이 30번 글이었습니다. 네, 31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creativity, 어떠한 창의성이라는 것은 is a skill, 능력입니다. 우리가 보통 간주하는 능력이죠. 여기는 능력이죠. 독특하게, 유일하게 인간이 가지고 있다라고 간주하는 능력입니다. For all of human history, 인류 역사상 우리는 have been the most creative beings on earth, 지구에서 가장 창의적인 존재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Birds, 어떠한 새는요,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의 둥지를 만들 수 있고요. 개미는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의 언덕을 만들 수도 있겠죠. 개미탑이죠. 하지만 no other species on earth, 지구상의 어떠한 다른 종도, no라는 표현, 아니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omes close, 가깝게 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뭐에? 창의성의 수준에. 우리 인간이 보여주는 창의성의 수준에 가깝게 도달하지 않았다, 도달하지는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However, 그러나 just in the last decade, 단지 지난 10년 만에 우리는 Have acquired. 얻었습니다. 어떤 능력을 습득했는데요. To do amazing things with computers. 컴퓨터를 가지고 어떤 놀라운 것들을 하는 능력을 습득했습니다. 뭐와 같은? Like developing robots. 그쵸? 어떤 로봇의 개발처럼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문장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With the artificial intelligence boom of the 2010s. 자, 뭐에? 인공지능의 boom이라고 나와 있죠. 어떠한 인공지능의 급속한 발전으로, 언제예요? 2010년대에 인공지능의 급속한 발전으로 컴퓨터는 이제 can recognize, 뭐 할 수 있죠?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인지할 수 있습니다. 뭐를요? Faces, 얼굴을요. 그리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언어를요. 그리고 take calls for you, 너를 위해서 어떤 전화를 대신 받을 수 있고요. 시를 쓸 수 있고요. 그리고 beat players, 어떠한 이길 수 있다, 어떤 선수들을. 어디에서요? At the world's most complicated board game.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보드게임에서 선수들을 이길 수도 있답니다. To name a few things, to name a few things라는 표현은 뭐 기타 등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All of a sudden, 갑작스럽게 우리는 직면해야 합니다. 어떤 가능성이에요. 어떤 가능성입니까? 우리의 능력. 어떤 능력이죠? To be creative. 우리가 창의적이다라는 우리의 능력이라는 것이 is not unrivaled. 경쟁할 상대가 없지 않게 되는 가능성에 직면해야 한다. 경쟁할 상대가 없지 않게 된다라는 표현은 경쟁할 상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있어야 하는 그러한 가능성. 여기에 직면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31번 글에서 창의성은 더 이상 인간 고유의 능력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31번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네, 32번입니다. 자, 빈칸 문제 또 하나 나와 있네요. There is a major problem. 자, 있다. 뭐가 있습니다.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뭐 하는 데에 있어서? With counting from zero. 0부터 숫자를 세는 것에 중대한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To determine The number of objects by counting, such as determining how many apples there are on a table. 여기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으로 우리 해석할 수 있겠네요. to 부정사, 콤마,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자, 뭐 하기 위해서? To determine, 판단하기 위해서. 뭐? 어떤 물건의 수를 판단하기 위해서. 뭐 함으로써? By counting, 수를 셈으로써. 맞죠? 뭐와 같은? Such as determining how many apples there are on a table. 얼마나 많은 뭐가 사과가 테이블 위에 있는지를 판단하는 것 같은 어떤 셈으로써 물체의 수를 판단하기 위해서 많은 아이들은 will touch or point to, 어떤 것을 만져야 할 것이고요. 혹은 가리켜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사과를. 맞아요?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라고. 그리고 이동합니다. 두 번째 애플로. 두 번째 사과로요. 그리고 이야기하죠. Two라고요. 그리고 계속합니다. In this manner, 이러한 방식으로. 뭐 할 때까지? 모든 사과가 세질 때까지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다음 문장 볼게요. 만약에 우리가 시작한다면, 0에서 시작한다면 우리는 만져야 할 것입니다. 근데 nothing이라고 나와 있네요. 어떠한 것도 만지지 않고 say, 말해야 할 것입니다. 뭐라고? 0, 0이라고 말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우리는 would have to start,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사과를 만지는 것을. 그리고 calling out 1, 2, 3 and so on. 기타 등등. 그쵸? 그 이후에 사과를 만지기 시작하면서 하나, 둘, 셋 등등 이렇게 말해야 할 거라는 거죠. This can be very confusing. 이것은 매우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there would be a need, 어떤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뭐 할 필요죠? To stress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강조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뭐를? When to touch, 언제 만져야 할지. 그리고 when not to touch, 언제 만지지 말아야 할지를 강조하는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매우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한 아이가 우연히 만진다면 어떠한 사과를 뭐 하면서 zero라고 말하면서 만진다면 그런 다음에 전체의 수는요. 뭐의 수는요? 사과의 수는 will be off by one. 총 개수에서 한 개만큼 부족할 거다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었습니다. 0부터 세기 시작하는 것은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라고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주제를 이야기할 수 있었겠네요. 하나씩 해석 연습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